오늘은 2025년 9월 19일 기준으로 포켓네트워크 코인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투자 판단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신중히 분석했으며 보다 정밀한 진입 타점이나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포켓네트워크의 가격은 46.8원으로 확인됩니다. 금일 하락하며 약간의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최근 흐름을 보면 하단 지지권이 다져지고 있는 모습이 뚜렷합니다. 차트를 보면 9월 초부터 44원대를 저점으로 반복적인 반등 시도가 이어지고 있고 46에서 47원 부근에서 등락을 거듭하며 횡보 구간을 형성 중입니다. 이는 매도세가 약해졌고 특정 가격대에서 매수 대기 물량이 쌓이고 있음을 시사하는 부분이죠. 거래량을 보면 아직 뚜렷한 세력 개입은 관찰되지 않고 있지만 저점마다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특히 최근 9월 중순 이후엔 단기적으로 가격이 눌릴 때마다 캔들 하단에 긴 꼬리를 형성하며 매수 의지가 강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이런 형태는 보통 바닥권 수렴 과정에서 자주 나타나며 강한 상승을 준비하는 전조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현재 기술적으로는 단기 저항선이 약 47.5원에서 48원 부근에 형성되어 있고 여기를 확실히 돌파하게 되면 50원 초반까지는 비교적 수월한 상승이 가능하다는 시나리오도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명확한 추세 전환보다는 박스권 흐름 속에서 에너지를 축적하는 단계로 보는 것이 더 신중한 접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포켓네트워크에 어떤 최근 이슈가 있었을까요? 먼저 글로벌적으로 포켓네트워크가 속한 분산형 인프라 생태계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포켓네트워크는 탈중앙화 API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며 블록체인 노드 서비스와 개발자들을 연결해주는 중간 허브 같은 존재죠. 특히 최근 웹3 시장에서 노드 인프라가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만큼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말부터 포켓네트워크 재단은 포켓네트워크 V1 mainnet 업그레이드에 대한 개발 로드맵을 일부 커뮤니티에 공개했습니다. 기존 아키텍처보다 더욱 효율적인 구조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mainnet 안정성 강화와 가스비 절감, 그리고 노드 운영자의 인센티브 모델 개선 등이 핵심 골자입니다. 특히 인센티브 모델 변경은 토큰 economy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추후 실제 적용 시점이 다가올수록 시세에 큰 자극이 될 가능성도 있죠. 또한 개발자 커뮤니티 중심으로 포켓 네트워크의 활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엔 특정 블록체인의 노드 연결에 집중했다면 최근엔 L2 및 appchain 분야로도 확장을 시도하고 있어 잠재 성장성이 기대됩니다. 이 부분은 단기간에 반영되기보다는 중장기적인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망을 종합해보면 현재 포켓 네트워크는 기술적으로는 바닥권 다지기 국면에 있으며 최근 이슈는 성장성을 뒷받침하는 긍정적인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직 강한 매수 시그널이 완전히 확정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신규 진입자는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고 기존 보유자 입장에서는 추가 상승 여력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실제 급등 전 패턴처럼 가격이 일정 구간에서 오랜 기간 횡보하고 거래량이 서서히 붙는다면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단기 시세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기술적으로 중요 구간인 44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눌림 매수 전략을 고민해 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물론 보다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이나 중장기 포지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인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포켓네트워크는 그동안 시장 내에서는 다소 잊힌 프로젝트로 인식되기도 했지만 실사용성과 인프라 확장성이 점차 재조명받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오히려 저평가 매력을 갖춘 코인 중 하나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형 거래소 내 거래량도 일정 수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외부 호재나 파트너십 이슈가 더해지면 시세 반등의 불씨는 언제든 붙을 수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약하자면 포켓네트워크는 현재 기술적으로는 저점 다지기와 박스권 흐름 속에서 추세 전환의 갈림길에 있으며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mainnet 업그레이드 및 생태계 확장을 통한 성장성이 유효한 상황입니다. 가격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면 중장기적인 회복 기대감도 충분히 존재하고 차트상 에너지 응축 단계에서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다는 점에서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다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잠시 집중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오늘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식의 얄팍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건 전문가가 직접 체크하고 철저한 분석을 거쳐서 나온 급등 후보 코인들의 진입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 즉시 적용 가능한 전략 자료입니다. 위쪽에 보세요. 010-9959-661 그리고 문자 신호. 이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연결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문자 두 글자 신호. 이걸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부터 제가 보고 있는 모든 급등 후보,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전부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큰 글씨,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여기 밑줄 크게 그으세요. 요즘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보면 아무 근거 없이 종목 나열만 하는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실전 매매 감각이 모두 필요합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매물대를 체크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걸러낸 종목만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 아래 코인들 진입 타점. 여러분, 코인 투자의 절반은 진입 타이밍에서 갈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 들어가면 수익은커녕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반대로 조금 덜 매력적인 종목이라도 완벽한 타점에서 들어가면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지금 사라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들어가야 한다는 명확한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안내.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가격은 움직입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급락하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세요. 실제 자료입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목표 수익률과 손절 라인까지 명확하게 제시한 계획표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를 플러스 6%로 잡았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항선 분석, 거래량 패턴, 세력 매집 구간 등을 기반으로 산출된 수치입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5%로 제한해서 큰 손실 없이 빠르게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도록 설계한 겁니다. 추천 사유 부분도 보이시죠? 가격 급등 이후 눌림목 구간 진입, 최근 뉴스 흐름 분석, 주요 지지선 테스트 여부 등 제가 왜 이 종목을 지금 주목하는지를 상세히 적어드립니다. 이걸 보고 있으면 단순히 따라 매매가 아니라 투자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제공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제 전략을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 최고의 신뢰와 홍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자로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해서 010-9959-6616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그럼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후보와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지만 그 사이에 기회는 지나갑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타점은 내일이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하루는 주식시장의 한 달과도 같습니다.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엔 첫 주에 받은 추천 종목으로 20% 이상 수익을 낸 분도 있고 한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한 분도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는 분도 실시간 안내만 받아서 두 자릿수 수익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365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합니다. 주말에도 새벽에도 변동이 있으면 즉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잠든 시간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합니다. 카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명확한 진입 타점, 실시간 안내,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여러분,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문자 보내세요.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완전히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